대마 비정상이지.
자, 이때까지 요래가 요래 꺼보거든.
예.
그냥 밋밋하게요.
예.
그래가 뭐 다시 누르고 뭐, 이, 뭐 옛날 같으면 디비고 뭐 이런 거 했거든.
예, 네.
그럴 필요 없어요.
바로 이렇게 놓, 놔요?
놓는 게 아니고 누기만 넣어봐요. 자, 놓을 때 이래 눌러보면 안 돼.
예. 네.
그러면 자동으로 이게 먼저 오게 돼요. 이거 순필이라 해요. 순필. 여기 먼저 당겨오고 이게 먼저 가잖아요. 순필. 왜 그러냐면 눌리기 때문에. 눌리면은 이 끝에는 힘이 없어지고 여기에 지금 힘이 가져 있거든. 그 눌러보세요. 자꾸 가면 여기에 자꾸 힘이 가져 갖고 당기면 무조건 이게 먼저 오게 돼 있어. 근데 안 내가 나락 하는 건 뭔가 하면 요렇게 요렇게 딱 하면은, 예? 그럼 요건 딱 꽂히고 뒤에는 떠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래 내가 틀 수가 있는 거래 요렇게. 예? 근데 대부분 이래 눌러보기 때문에 이래 가게 돼 있어요.
안 틀리게.
예. 그 굵기를 내는 거에 따라서 많이 누워요. 굵게 내고 싶으면 많이 눕고 조금 중간이다 요만큼 사십오 도, 예? 사십오 도 되겠지요. 직각으로 봤을 때. 그럼 좀 더 가늘다 싶으면 칠십오 도, 더 가는 건 거의 구십 도지. 요래 하다 보면 붓이 섰구나 하는 감각을 알, 알아요. 무조건 우리 놓는 순간에 척필이라 이거는. 이래 놔도 척필이고 눌러보면은 그 중봉이라 하는 건 뭔가 하면은 요 상태를 중봉이라 하거든. 그럼 요 상태로 그냥 들어가야 되는데 가면서 눌러놔고 또 눌러버려요. 그러니까 붓이 갈라지고 꼬이게 되는 거라. 힘을 빼라 빼라 하는 이유는 눌러키 있으면 구부려서 들어가 나가면 무조건 이게 뭐 일어서는 느낌 알겠지요? 일어서면 이게 실선으로 나타나요. 근데 눌키가 가면은 이 파선으로 나타나. 점선으로 나타나 이게. 그게 우리 어, 실선으로 나타난다 하는 건 뭔가 막 서원에 와봐라 하는 이유가 그래서 오래된 나무를 봤는지 모르겠는데 기둥이나, 예? 근데 보면 햇빛 보는 쪽에, 예? 라이트가 딱 생겨 있어. 골이 파져 있거든. 그럼 소나무로 했기 때문에요. 송진 부분은 남아있고 그 사이에 연한 부분은 햇빛이나 바람에 깎여갖고 빨리 훼손된단 말이야. 그럼 우리 요, 요 그늘에서 잘, 잘 하셨네.
인, 인상 한번 써주이소. 저런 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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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있어, 요 있어.
아, 아, 주름 치라고. 아, 주름 뭐, 뭐에 이런 거 쟤를 친?
요래, 요래. 아, 요, 요, 요 있다 캐도 요,
이게
아,
요.
더 젊으신데 또 생겼잖아.
아, 아, 남자끼리 그렇게 치.
그럼 왜 그런가? 라일이 밖에서 활동 많이 했단 말이야. 오늘 또 땀 흘리고 막 땡볕이야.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빨리 주름 많이 생겨.
아, 아, 그것도.
농사 많이 지은 사람 오십인데 또 주름 팍팍 생겼어. 내 친구 십 년 전에 봤는데 더 골이 깊어요.
아,
어디 근무하는 거기 철도청에 근무해요.
엄마야, 그것도 또 그런가?
사무실 아니고 현장에 와 보수하는 거 있잖아요.
현장에.
음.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는 웬 영감님이 우리 모임에 왔길래 어, 안녕하십니까 인사했지. 아, 옆에서 막 웃는 기라. 고등학교 졸업하고 처음이라.
아, 그러면 모르겠.
그것도 내가 그 동선로 가운숙이 할 때 있지야. 그 친구 미용실 했는데 그거 갔디면 그거 뜨고 갔는데 어, 어르신을 와요 들어오시고 이 어른 앞으로 담배 피우는 말이니까 있지. 막 웃어. 그 우리 동기래요. <laughs> 와, 나 그런, 그런 어른 처음 봤어. 그래, 이 철도청에 같이 두 줄이 쫙 있는 기라.
아,
기찻길 옆에 이런 자꾸 살면 안 좋아요. 빨리 늙어. 그래가 그게 뭐냐면은 이렇게 선으로 나타난다는 거지. 갈라지면은. 근데 눌킨 거는 이 파선이 나타나 버려요. 그게 우리나라 소나무는 이렇게 나오는데 똑같은 문짝인데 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수입에는 나왕으로 만드는 문짝이 있어요. 그 만지다 보면 우리 가시도 막 손에 막 베기고 하거든. 소나무는 맨질맨질해져 갖고 가시 안 베겨. 문짝이 잡아도. 그 나왕은 조금만 뭐 잘못하다 보면 손에 가시 지면 억수 아파요. 근데 그거는 뜯어나면 쓰도 못하 버려야 돼. 근데 소나무 이거로 된 오래된 문짝은 다시 골동품을 사가가. 그러고 뭐 다시 새로운 액자를 만들기도 하고. 그렇듯이 우리 요, 요 주름 이것도요. 자꾸 필라고 노력하지 말고 내가 열심히 살았는 훈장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 붓이 일어선다 하는 말이 이제 이거는 이제 딱 보면 아, 이 눌락히구나.
음, 이제 알겠어.
그럼 자 보시대 삐침이 이렇게 탁 났는데 옆으로 눌러키지요.
이렇게.
픽 이렇게 나온 거야. 그 이게 안 나오, 나오면 안 된다 해서 어떻게
별로 진짜.
요래도 요 날려. 예? 멈칫멈칫해도. 그러니까 이게 멈칫멈칫해서 이제 이렇게 불규칙하게 나타나는데 이게 의식적으로 이리 멈칫했는 게 아니고 나가다가 역필을 가면 자동적으로 탁탁탁탁 걸려가. 응? 그 점으로 딱 끝나야 돼. 큰 점 하나와 작은 점 하나. 예? 이걸 갖고 우리는 친다 그러거든. 댄잎을 친다, 난초를 친다. 예? 끝에 날아가도 끝까지 실선이 두 개가 딱 나타났지요. 붓이 요 갈라져 있기 때문에. 이것도 안 나타나게 하려고 하면 여기서 또 한 번 더 뒤집어 주면 돼. 자, 이렇게. 세 번 정도 바뀌어지면은 원을 그린 거는 같거든.
예? 끝까지 이렇게 돼 있잖아. 그게 요것이 난초 치는 거하고 같다 이 말이에요. 그 추사 선생이 제자들 가르칠 때 난초 치는 기법은 예서법과 같다. 예서법 한 번, 두 번, 세 번. 또 반대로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여기 이건 세 번만 했는데 또 안 모이고 또 갈라져 있지요. 그럼 네 번이라도 바꿔야 돼, 이렇게. 다섯 번도 바꿔야 되고. 그래 날아가면은 끝이 절대 끊어져도 이거 있으려고 이거 하지 말고 필단 의견이라 해가 붓은 필, 단 끊어졌지만도 끝, 끝까지 가는 연결미는 이어져 있다. 이걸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데 요런 이론을 모르는 사람들은 아이고 요 요래가요. 어,
붙이느라고 애먹겠네.
에이 더 굵어져 붙네. 이래 고치고 있다니까.
아,
그러면 이게 표시가 다 나.
아, 아.
신나게 갖는 거와 땜빵 해가 어떻게 고치려고 하는 거는 천지 차이라. 그래서 서예는 일필휘지하는 이유가 그림과 같이 덧칠하거나 이렇게 하면 안 돼. 그 대충 이제 이 원을 많이 그리는 방법도 알겠지. 자, 그래서 이제 붓이 일어서려고 하니까 요때가 일어서는 거라, 요래. 예? 또 눌렀다가 또 들어보고 또 면이 바뀌는 걸 알아야 돼. 그게 제일 기본이라. 예? 이래도가 이래도만 모이겠다. 예? 붓이 이래, 이래가 가면 안 돼. 이면 가면 안 돼. 그럼 이러면 꼬이겠지요? 꼬이니까 들어가고 다시 여기로 가. 그럼 또 넘어지니까 또 이면 가. 또 해가 또 요면 가. 예? 요 날로만 하면 붓은 자꾸 모이게 돼 있어요. 근데 이래만 가면 계속 펴지게 돼 있어요. 그 내가 납작한 선을 쓰고 싶다. 이 평면을 써. 날씬한 면 쓰고 싶다. 요 면 써. 그걸 빨리 깨우쳐야 돼. 그러면 자, 이 면은 넓은 면이니까 납득한 면이다. 그래서 최대한 들다 보니까 다시는 안 굵어지겠지요. 면을 바꿔서 또 자, 이 면으로 갔어. 뭐, 뭐, 안 돼. 다음 바꿔서 이 면으로 가. 예? 그 다음 또 날씬한 데 빼야 되니까 또 요래가 요 면으로 가. 예? 그런 원리를 깨달아야 돼. 자, 봅시다. 여기서 옆으로 보기를 하는, 자, 이랬는데 여기 떠 있지요? 이렇게 밀어보면 이 밀려, 이게. 거기에서 이 대공을 조금 당겨. 그럼 끝이 이리 가거든. 그럼 뭐 턱턱턱 걸리지잖아. 그럼 방향을 바꿔.
내려와. 또 그대로 일 바퀴 세워주면서 또 넓은 면 가지요. 그러니까 여기서 날씬한 면 찾아서 가주면은 난초 끝과 같이 나온다는 거지.
저 참 어렵다, 저거. 그러니까. 응, 맞지, 그지? 나 이때까지도 그게 어렵다. 쌤이 이때까지, 그지?
그럼 우리 될 때까지 해야지.
진짜.
그래 이제 이거 저 이제 될 때까지 하고
예.
그래.
계시지 말고.
진짜 그래.
이제 문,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요?
서랍에서 서랍 또 몰라.
아니 또 하면 또 몰라요.
자, 봐라.
맞아, 그래. 정답이다.
이거는 이래 되든 이래 되든 이래 되는 거에 따라서 횟수, 자, 이래가 가버리면 횟수가 나와. 그럼 이래 첩풀되면서 요래 요렇게 되는 거는 당나라 수당시대에 만들어져요. 이걸 법으로 정해버려 그냥. 모든 글씨는 이제 이 각도로 만들어라 하고 당태종 이세민이가 결정지어버려요. 그럼 이거 말 안 들으면 과거 제도 떨자버려요. 그래서 당나라 시대 글자는 서법이라 해요. 그 중국은 아직도 서법이라 해요. 일본은 서도라 그러고 우리는 서예라 그래요. 우리는 서도라고 썼는데 일본 놈들이 일제시대에 지나면서 서도를 빼들어가 버렸어. 그러니까 박 대통령 때 스승이었던 어, 손, 손목하는 사람이 국회의원도 하고, 어, 지금 뭐 우리 국보, 추사의 국보 시안도를 일본 교수가 빼들어가 버렸는데 그걸 다시 받아와. 예, 그렇게 서예 공적이 많은 사람이라. 박정희 대통령의 서예 선생, 그 사람이 서예라고 하자 하고 지은 거라. 그 전에 우리 또 서예라 하는 말이 있었어. 예, 갖고 놀 정도의 재주를 가진 사람을 서예라 했거든. 그러면 서법이 좋으냐, 서도가 좋으냐, 서예가 좋으냐 했을 때 지금 우리는 일본은 서도로 가갖고 항상 차를 마시고 글 하나 쓰는데 또 도정신의 길이야. 그게 아직까지 내려오고 있어. 그리고 먹을 하나 만들고 붓을 만드는데 또 도정신을 갖고 대를 물림받아. 그걸 귀족까지 대우를 해줘요, 나라에서. 우리 이, 이조 시대 때 도자기공, 우리는 약탈당했다 하지. 그런데 약탈당하는 사람은 가가 귀족 대우를 받아요. 그렇게 말하고 돌아오겠어. 우리는 천민 밥도 잘 못 먹어, 도자기 구부가. 그러니까 그 자기 목숨 다 바쳐서 일본에다가 공을 들이지. 그래서 일본의 국보 일 호가 이도다완이라.
우리나라는 그 도자기 만드는 거 전멸. 겨우 뭐 내가 복원한다 해가 뭐 저, 저 문경에, 예? 김먹하고 뭐, 뭐 하는 분들이 따라가도 못해. 그걸 복원했다 하면 돈 천한 봉지하고 한 개 그 몇백만씩 받아먹는데 그것도 다 일본 사람들이 가격 올린 기라. 일본에는 천만씩 넘어가니까 못 사니까 우리나라 와가 이백만 주고 사가는데 우리는 이제 떴다 하지. 그리고 무형문화재대가 이제 한 달에 이백만씩 받고 이제 이 발레임도 더하가 직장 치고 하락하고 이렇게 하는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일본은요 대를 이어가 그 나라에서 지원해줘. 그때부터 우리 임진왜란 이후 십팔 세기부터 하면 지원을 해줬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고래등 같은 기와집이 잘 살아. 이거 했는 사람들은. 우리는 완전 천민 중에 천민 그렇게 멸시해보기 때문에 이게 이제 먹도 이제 사라져붙고 먹 우리 지금 이만짜리 가라 수락해도 어, 그 비싸 그러겠어. 그래서 가는 것도 힘들어 안 해. 일본은요 먹 한 자루 삼십오만 원이라. 먹 한 개 이거 작품 한 대 쓰려고 하면. 그러니까 서해 가격이 비싸요. 붓 한 자루 만드는데 제일 찌매한 게 여기 하나 십오만 원. 자기 나라 돈은 만 오천 원이지만 우리나라에 오면 십오만 원 주고 사와야 돼. 십오만 원짜리 붓 들고 쓰려고 하면 좋은 줄 알지요. 그건 제일 핫발이에요, 일본에서는. 학생용 쓰는 거라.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최고급, 와, 아니 일제붓 쓰네. 한때 일제 미제 이런 거 부러워하는 시기 있었잖아. 근데 이 기술도 다 끝나버렸어. 그러니까 뭐 무형문화재 만들어 전승한다 해도 그 실력 못 따라가. 대가 끊겨보기 때문에. 그게 아쉬운 그거지. 그러면서 서해 또 십팔 세기에 이제 추사 김정희가 이 동진체라 하는 걸, 예, 부흥을 일으켜. 어, 옥동 이서에 의해 갖고 원교 이광사 창암 이삼만을 해갖고요. 완전 동국진체의 전성기가 이루어졌는데 이제 추사의 제자까지 이 전성이 됐는데 일제 때 완전히 말살되어 버려갖고 다시 일본풍에 도, 일본 도라도 있지만도 쭉쭉 끝이만도 한번 딱 끄면서 이게 도가 형성돼. 절대 덧칠하는 것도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한석봉이 그걸 예를 들어가 깨끗해야 된다. 컴퓨터 같이 깨끗하게 잘 써야 된다. 이것만 강조해요. 그러면서 이제 일본의 교육을 받아갖고 한번 쭉쭉쭉 끊는 거로 가버렸어요. 대구, 경북, 부산 쪽에 전부 이런 식이라. 그러다가 이제 중국에서 법을 배운 여초라 이런 사람들이 이런 긴 붓을 쓰면서 붓을 꺾는 거, 이 절필하는 걸로 해갖고 지금 우리나라 국전시대를 다 주름 잡고 있어요. 그 여기 절하는 거 안 되면은 일제시대 이 시기는 이제 대구 경북 쪽에 끝나버렸어요. 남소 선생이나 이런 사람들이 암만 해도 이제 안 팔려.
시대가 이제 이론이 나오고 이러면서요. 다시 이제 내가 동국진체를 부흥시키려고 이걸 가르쳐주고 있는 거야. 그 이걸 내가 알라고 난 전라도 땅에 그런 사람들의 진적들을 실물도 보러 다니고 현판 글씨가 어디에 있는지 그걸 다 찾아다니면서 내가 탁본하고 그 연구하다가 이제 대학 가서 이론책을 만나고 이런 사람들의 이론 옥동 이슬하는 사람의 우리나라 필결 이론책도 보고 중국의 이론책도 수비했는 거 번역도 해가 보고 그러면서 이제 다시 우리나라의 독창적인 서예로 가야 된다. 예. 그러니까 김구 선생 글씨 보면요 굉장히 멋있는 글씨라. 어, 독립운동에 전재산을 투자하는 사람한테 글씨 하나 써줬다. 그, 그 값어치가 나와야 되는데 우리나라의 일본의 교육을 받은 대서예가가 중풍 걸리갖고 수전증 걸리가 쓰는 글이다 이렇게 표현해본다. 그 김구 선생 글씨가 왜 되겠어요? 별로 안 떴어. 안중근 의사는 엄청나게 뛰어봤어. 그건 쭉쭉쭉 일본식으로 썼거든. 일본 옥, 옥살이에서.
그러니까 그거는 뭐 그렇지.
예? 그건 초보적인 글씨라. 근데 이제 우리나라의 독립투사이기 때문에 가격이 그리 되는 거지. 진정한 글씨는 우리나라 건 그런 거 아니라 일본 끼라. 여기 김구 선생이나 이런 사람들 글씨가 보면은 이렇게 점이 툭툭툭 찍힌 거지.
김구 선생님 그런데 뭐 이 번기는 일반 뭐 내가 잘 모르니까 이 번기 별로 못 쓰는 걸로 안중근 의사 요 손가락이 그래가지고 뭐 백인 당중 태양광 그것이 이래 찍은 하나 보면 잘 썼다 이래 생각해.
예. 모순 같지요. 예. 예. 그, 그거 보면 잘쓴 게 아니고 기가 있어 보이지, 기.
그러니까 뭐 잘 좌우지간 그런 느낌.
예. 신나게 끊는 기.
예.
그게 도라는 거지요.
예.
근데 얘는 놀아야 되거든. 그래서 놀면서 내 몸 상태에 따라서 흐적 흐적 누가 봐도 친해질 수 있는 거. 글씨를 보고 아, 나는 저거 뭐 저렇게 못 쓴다. 그럼 위압감 줄 게 아니고 나도 저 정도는 쓰지. 예? 그냥 친근감이 줄 수 있는 거. 그게 우리나라 풍의 글씨라는 거죠. 동국진체가. 뭐 꾸불뚝꾸불뚝하고, 예? 벌레가 기가 더 있고 뭐 이런 거. 잘 쓰려고 해서 이제 할 필요 없어요. 그냥 놀, 논다. 남들하고 틀리게. 요, 이런 거 배워놓으면 나하고 똑같은 게 절대 안 나와.
그래.
본인이 해도 똑같은 소리 절대 안 나옵니다. 서예 주 핵심은 모든 작품 중에서 했을 때 요, 요 다 했는데 요 한자와 요 한자 또 틀려. 요 하나가 요거 또 틀려. 같을 수가 없어요. 똑같은 동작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게 최고의 작품이라는 거죠. 그게 왕희지 난증서 저거의 주 핵심이고, 그건 동, 한중일을 떠나서 다 공통점인 거예요.
이제 이해되지요? 자, 요렇게 되는데, 그 팔도 요렇게, 요렇게 되는 게 좋다. 요렇게. 그러면 요 회안법이라 하거든. 요래 세우면 뭐겠어요? 옛날 독사근법, 무협지에 보면, 예? 당랑권도 하지, 당랑권. 예?
사망이 사망이.
사마귀군법, 예?
아,
사권, 사권, 요렇게.
이거는 손목 팔아.
왕희지는 오리근법이거든. 오리 대가리가 요래 생겼거든. 그러니까 요 필법을 터득하고 난 뒤에 왕희지가 글씨를 능통해졌다 하거든. 그리고 오리를 스승으로 삼아요. 왕희지는. 요래 딱 누운 데서 요, 요 손가락으로 요래 제껴주면 돼. 힘 들 필요도 없어. 그럼 제껴서 다시 음, 들다가 다시 한번 찾아서 싹 올라가면 깨끗하게 나와. 그러니까 여기 각이 딱 져요. 여기. 예?
그렇게, 그게 참 생각, 예, 예, 맞아요.
눌러키는 분들은 여기가 뭉퉁하게 나와.
맞아, 맞아.
그래서 요걸 못하기 때문에 이제 옛날 분들은 전부 다 조전비를 써. 조전비 하는 게 있어요. 조전비는 뭔가 하면은 이것도 둥그스름해. 그냥 턱 나서 들다가 눌렀다가 이리 가는 거. 이, 이 두릉시대 그냥. 그러니까 큰 벽이 필요 없어. 안진경도 요풍이라. 안진경 우리 경상도 답이하는 데다가 예스스라 하면 요거 써. 조전비.
아,
그러니까 필력이 없는 사람도 관계없다. 이게 그때 나와. 근데 요 각진 건 절대 안 나와. 요 필법을 모르면은.
그렇게.
이건 송곳으로 팍 찍혀야 돼, 그냥. 비석에 파듯이 나무에 파듯이 쓰는 기법이 요 기법이에요.
감사합니다.
예. <clears throat>
어, 안 들어간대.